네, 반갑습니다. 엑스입니다.
짜잔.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휠을 세 가지 종류 정도 준비를 해봤어요. 우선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르냐? 강도가 전부 다 다릅니다. 여기서 강도는 뭐냐면은 딱딱함의 정도라고 해야 되겠죠. 딱딱함의 정도. 강도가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바닥에서 밀었을 때도 느낌이 다르고 주행을 했을 때 그리고 트릭을 시도했을 때 전부 다 느낌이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 오늘은 요거 세 가지를 한번 타보고 느낌이 어떤지, 이제 휠마다 장단점이 다 있기 때문에 어떤 휠들이 이제 주행을 할 때 괜찮은지 아니면은 트릭을 할 때 괜찮은지 눈으로 직접 보시고 이제 고르시는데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탈 곳은 이제 아스팔트 바닥. 보통은 이제 아스팔트 바닥에서 연습을 제일 많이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주차장, 차가 없는 주차장을 좀 한번 찾아와 봤고, 지금 제일 먼저 들고 있는 휠, 이게 제일 딱딱한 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닥에 튕겨 보시면은 느낌이 확 다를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조금 더 소프트한 중간 정도의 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휠은 조금 더 튕기는 감이 조금씩 다르죠. 첫 번째 거랑 비교해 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굉장히 소프트한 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튀겨지는 것만 해도 느낌이 다 다르다는 거 보이시겠죠? 첫 번째로 장착해 볼 휠, 101A 휠입니다. 101A 휠. 스케이트보드장이 아니다, 그냥 일반 아스팔트 바닥에서 연습한다고 했을 때는 조금 살짝 거친 느낌이 없지 않아 많이 드는 그런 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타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타는 걸 한번 보시고 느껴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잘 탄다고는 얘기 안 했습니다. 저도 이 스케이트보드를 잘 타지는 못해요. 잘 타진 못합니다. 잠깐 이렇게 타보고 왔는데 일단은 제가 가장 처음 산 휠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트릭 할 때 뭔가 좀 편한 느낌이 살짝 들긴 해요. 하지만 이제 주행 같은 걸 했을 때 지금 아스팔트 바닥이 매끈한 편이에요. 이 정도면은 매끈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주행할 때 살짝 떨림이 느껴지고 약간 둔탁한 거친 느낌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장착해 볼 휠은 97A 휠, 보통 아스팔트에서 많이 타시는 분들이 95에서 98A 휠 이렇게 많이 탄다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한번 구입을 해본 거고, 어떤 느낌인지 제가 한번 타보고 여러분들도 같이 보시면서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겁니다. 97A 휠 한번 타보고 왔습니다. 확실히 제 개인적인 느낌에서는 이렇게 아스팔트 바닥이나 이렇게 조금 살짝 거친 면이 있는 그런 땅에서는 지금 이 97A 휠, 이 휠이 가장 좀 밸런스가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발바닥에서 이제 느껴지는 그런 떨림이라든지 그런 게 적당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장착을 해볼 85A 휠입니다. 자, 마지막 85A 휠 타보고 왔는데 확실히 앞전에 장착했던 휠들보다 굉장히 소프트하고 그 다음에 가벼운 느낌이 많이 든다 라는 그런 휠이었고요. 그 다음에 주행을 했을 때 엄청 부드럽게 잘 나간다. 근데 이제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목적이 확실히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사람들은 보통 트릭이나 기물을 타거나 그런 기술들을 거는 그런 행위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냥 달리는 게 좋고 cruising이 하는 게 좋다 그러신 분들은 차라리 롱보드나 cruiser board를 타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저는 이 하드휠 101A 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스케이트보드장을 자주 다닌다 아니면은 매끄러운 바닥에서 자주 탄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많이 드리고 싶어요. 사실 트릭에 안정감이 생기는 거는 하드휠이 제일 안정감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97A 휠이 그냥 로드에서 타기에 가장 좀 적합하고 트릭 연습할 때 적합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제가 이렇게 종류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보여드리고 선택에 도움이 되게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 혹시나 이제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뭔가 좀 잘못됐다 아니면은 뭔가 좀 이게 궁금하다 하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되시고, 너무 또 전문적으로 다가가기에는 일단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 생각들 아니면은 제가 좀 뭔가 시도해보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좀 많이 담아 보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